와, 씨, 미쳤다. 미쳤다. 아, 뭔데 이거 도대체. 여러분 딱 지금이네. 건물 전체 대수선 한 것 같아요. 엘리베이터 다 바꿨어. 그리고 리모델링 했잖아요. 바다view가 보이냐? 보인다니까요. 여기 바다view 보인다니까요. 여기 위에 봐봐요. 옥상에 옥상 정원도 예쁘게 잘 꾸며놨어요. 그늘막에다가 누워서 바다 볼 수 있도록 예쁘게 잘 해놨어요. 여러분 한 층씩 잘라서 임대를 줘도 되겠다. 아름답지 않습니까? 아, 미쳤네 그냥. 땅은 공짜로 가져가고 영업해서 나오는 걸로 이자 좀 메꾸고 평당 얼마에 거래됐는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지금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게 땅이 지금 999만 원에 거래. 자, 얘 바로 옆에 숙박시설 대지가 207평인데요. 72억에 거래가 됐어요. 72억에. 자, 얘는 이전에 39억에 찍혔네. 여러분 똑같은 건물이 상승장 시작될 때 39억에 한번 거래가 됐다가 이분은 사자마자 바로 팔았어. 1년 만에 41억에 바로 팔았어요. 얼마 남진 않았겠지만. 그리고서 지금 경매 물건은 31억, 31억, 10억 뛰기. 싸요 안 싸요? 바다view 보이는 숙박시설이 지금 엄청 싸게 나왔어요. 봐봐요. 하고 있잖아요 지금. 옛날에 한번 볼까요? 어머나 씨, 호텔 하나 썩은 거 사다가 그냥 싹 바꿨네. 썩은 호텔 사다가 21년도에 샀죠. 이때 샀단 말이에요. 사가지고 바로 팔았어. 22년 초에 팔아가지고 마지막에 사신 업체에서 요렇게 리모델링 해가지고 통창으로 싹 다 바꿨네. 대수선. 와, 이 대출 90% 나올 것 같은데? 31억에 90% 내 돈 얼마 들어가지? 월세가 얼마야? 월세가 보증금 6천에 한 5천만 원씩. 대박이네. 초대박이네. 3억 2천. 너무 좋다. 가봐야 돼요 지금. 우리가 알고 있는 러브 호텔이 아니에요. 봐봐요. 세상에나 진짜 이거는 기차 보여. <laughs> 동행줄 그 정동진 주문진 그 기차 비둘기호 지나가는 거 지금 봤어요? 야, 이거 뭐야? 일본식 방이네. 미쳤다. 와, 와, 이런 거 하나 하고 싶다. 그죠? 사업이 잘 돼가지고 상승장 때 가격이 올라가니까 해운대에 88평짜리 산 거예요. 상업용 건물에 대해서 지금 다 등한시하고 아무도 관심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펜션 기가 막히네. 아, 오, 기가 막히네 그냥.